저성장 늪에 빠진 우리 경제가 대만에 추월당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관세 문제 등으로 수출에 먹구름이 끼는 등 GDP 4만 달러 시대가 멀어지는 사이 대만은 반도체 수출을 중심으로 고도 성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송병철 기자입니다.
고정밀 반도체를 주문 제작해 세계적인 빅테크 업체에 납품하는 TSMC. 대만은 TSMC를 위시한 반도체 기업의 약진으로 2분기 성장률이 8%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우리 경제는 0.6% 성장에 그쳤습니다.
투자 위축, 생산성 정체로 잠재 성장률이 빠르게 하락하는 가운데 실제 성장률은 잠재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되는 1인당 국내 총생산 GDP도 우리는 37,430달러, 대만은 38,066달러로 대만이 우리를 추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대로라면 2003년 이후 22년 만에 역전이 되는 겁니다. 4만 달러 시대도 대만이 먼저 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대만은 당장 내년에 4만 달러를 돌파할 전망이지만 우리는 2년 뒤인 2027년에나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가 저성장에 접어든 지 한 7년 정도 됐거든요. 잠재 성장률도 2% 이하고 반면에 대만은 이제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저출산 고령화와 원화 약세가 발목을 잡았다는 분석도 있지만 미래 먹거리를 찾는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TV조선 송병철입니다.